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리마스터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그 개발자 노트에 설문조사가 떴다고, 그 개발자의 답변이 이제 떴다고 해서 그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영웅 직결 서버 개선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안전 사냥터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어, 추가해달라는 답변이 많았대요. 사십일 퍼센트 안전 사냥터 추가를 해달라고 합니다. 유저들이 영웅 직결 서버가 나온다고 하면. 이십삼 퍼센트가 뭐 소모품 가격 하향 뭐 이런 거, 보스 보상 및 스펙 상향 십오 퍼센트가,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가 카오틱 페널티 관련 부분, 음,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영웅 직결 서버에는 주요 전장을 제외하고는 non-피케이 지역을 확장하는 것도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non-피케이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검토하고 있대요. 예. 그리고 영웅 직결 서버의 주요 목표는 많은 분들께서 개선을 요청하셨던 보상과 전투 다양성의 확보라고 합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전투야 결국은. 예, 제목이 영웅 직결 서버 개선이잖아. 결국은 여러분들 전투야. 이게 여러분들 좀 웃긴 거야. 전투 직결 서버에 안전사냥터 추가를 많이 사람들이 해달라고 했어. 과연 지금 엔씨에서는요, 전투 직결 서버를 만들어 놓고 non-피케이 지역을 얼마나 확장해 줄까요? 예, 예, 포커스는 전투인데 이 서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것만 잘 보시고, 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뭐 특징이 뭐냐면, 어, 삼 분기에 진행됐던 미지인 시스템을 추 영웅, 영웅 직결 서버에도 적용, 적용해 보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예, 어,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지인 시스템 아시죠? 그 개미굴 가면 뭐 아이디도 안 나오고 뭐 인형도 안 보이고 그냥 번호만 뜨잖아요. 예, 예, 그런 것처럼 미지인 시스템을, 어, 도입한다고 합니다. 영웅 직결 서버에. 예, 예, 고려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이번에 영웅 직결 서버 여러분들 그런 거 잘 반영돼서 나왔는지 한번 보시고요. 제가 보기엔 non-피케이 지역을 확장한다? 확장한다? 네, 얼마나 확장될지 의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잊혀진 섬 개선입니다. 잊혀진 섬 개선, 잊혀진 섬 개선, 개선. 아, 발음이 안 되네. 예. 어, 예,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모순점이 뭐가 냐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을 추가해달라고 했어요. 예, 설문조사에서 잊혀진 섬 오십칠 퍼센트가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을 추가해달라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가 몬스터 사냥 시 보상을 증가해달라. 그리고 십이 퍼센트가 잊혀진 섬까지 이동 과정, 어, 이동 과정을 좀 어떻게 해달라. 그리고 십 퍼센트가 잊혀진 섬 신규 아이템 장비 추가. 제가 보기엔 여기서 이 십 퍼센트는 엔씨 직원들이 아닐까 좀 생각해봅니다. 지금요, 지금 현재 리마스터의 아이템이나 장비가 포화 상태예요. 가격도 지금도 떨어지고 있어. 근데 이 십 퍼센트의 신규 아이템과 장비가 추가된다? 자, 그럼 누가, 누구만 좋을까요? 엔씨 직원들만 좋지 않을까요? 예. 지금도 아이템 포, 어, 포화 상태여서 이게 지금, 어, 문제가 많은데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신규 아이템 장비 추가를 해달라고? 어떤 십 퍼센트 어떤 분이 그런 거야 이거 도대체? 제가 보기엔 엔씨 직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보면요, 엔씨 직원들이 이 설문조사를 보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보세요. 유저들의 뜻을 잘 몰라 이분들이. 예. 예. 섬의 남쪽 등 일부 지역에 한해 난이도 조정을 하여 보다 많은 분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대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엔, 저기 유저분들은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걸 원했는데 이분들은 어, 잘못 알아들은 거야. 몹의 난이도가 너무 세니까 몹의 난이도를 낮춰서 사냥하기 편하게 만들어준다 이 얘기야. 근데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중립분들하고 대부분들이 여기 못 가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 통제하니까 못 가요. 중립분들이요? 구십 렙, 구십일 렙 팟사냥에서 법사들 데리고 가면 여기 사냥돼요. 조심조심 사냥하면. 못 가는 이유가 뭐야?
여기 피케이가 되니까 그 라인들이 통제하니까 못 들어가니까 죽으니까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거 그걸 원하는 건데 엔씨분들은 뭐라고 얘기해? 몹의 난이도를 조정해서 여러분들 사냥하기 편하게 만들어준대. 아니 뭔 얘기하는 거야. 어? 유저들은 여기서 좀 피케이가 안 되고 뭐 좀 일부 지역은 논피케이로 해가지고 어? 사냥 좀 할 수 있게끔, 응? 안 죽으면서 사냥할 수 있게끔 해달라는 건데 얘네들은 몹의 난이도를 조정한대. 그 사냥 편하게 하래. 뭔 소리냐고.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을 추가해달라는 건데 아니면은 레벨에 맞춰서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을 추가해주든가 거기서도 아이템도 나오고 보스도 나오게 해주든가 뭐 구십삼 레벨까지 뭐 사냥할 수 있는 거 뭐 자유롭게 거기서 뭐, 뭐 피케이를 하든가 아니면 뭐 어떻게 하든가. 어차피 피케이 서버니까 뭐 레벨을 좀 렙제를 해서 그 남부 지역에는 렙제를 줘가지고 그 레벨만 들어갈 수 있게 해주든가. 근데 또 그렇게 하면 또 라인분들이 레벨을 낮춰가지고 또 장비 옮겨가지고 또 거기서 또 사냥하겠죠. 피케이를 하겠죠. 결국은 중립분들, 예, 이 피케이가 있으면 여기 사냥 못해요. 음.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을 추가해달라는 거는요, 피케이가 좀 안되고 안전하게 좀 사냥할 수 있는 지역을 달라고 하는 건데 몹의 난이도만 조정한대요. 예, 그걸 개선해준대요. 자, 엔씨분들 이상한 얘기 좀 하지 마시고요. 엔씨 그 유저분들이 얘기한 설문조사 내용을 정확하게 좀 파악 좀 해주세요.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중간 레벨 전용 지역 추가, 이 말 그대로예요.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예, 그 지역만 피케이가 안, 안 된다든가 아니면 구십일 레벨, 구십 레벨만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든가 뭔가 렙제를 적용해서 해준다, 해준다든가 뭔가 대안이 나와야지.
홍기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몹 난이도만 조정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몹 난이도만 조정하면 중립들이 가서 사냥해요? 라인들만 사냥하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곳을 얘기해달라는 거예요, 이 섬을. 그리고 이 십 퍼센트는 뭡니까? 신규 아이템 장비 추가? 지금도 신규 아이템, 장비랑 아이템이 포화 상태여가지고 장비가 뚝뚝 떨어지는데 신규 아이템하고 장비 추가해버리면 지금 아이템이랑 장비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건 엔씨 직원이 한 거야, 이 십 퍼센트는. 예. 예. 이거 너무 모르는 거야. 예. 예, 잊혀진, 잊혀진 섬 개선? 예, 이따구로 하면요, 어, 라인들만 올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여기 결국은 그렇게 돼요. 똑같이. 예. 그리고 잘못하면 신규 아이템 장비 나오잖아요. 지금 장비값 똥값 돼요, 아이템. 예, 이거 잠깐 엔씨분들이 어떻게 이 설문조사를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개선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음, 제가 보기엔 렙제, 일부 지역은 렙제로 하든가 아니면 아예 그냥 피케이가 안 되게. 어차피 잊혀진 섬은요, 특수한 섬이잖아. 주말만 갈 수 있는 섬이잖아. 누구든 이용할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 그럼 어느 일부 지역은 똑같이 보스가 뜨고 거기서도 뭐 아이템 보상이 나오고 어, 피케이가 안 되게 해줘야지. 가지, 중립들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엔씨분들? 예. 자, 저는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요. 자, 용맹의 메달로 상품 추가. 자, 여러분들, 용맹의 메달 자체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용맹의 메달 자체가 여러분들 캐시예요. 이 용맹의 메달에 숨어있는 건 캐시입니다. 결국은 캐시를 팔아먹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에요. 용맹의 메달. 상품 추가요. 용맹의 메달. 각 클래스 상급 스킬을 가장 많이 투표해줬다고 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사십구 퍼센트가 각 클래스 상급 스킬, 스킬을 구매할 수 있게 해달래요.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가 소모품, 장비 아이템 확대, 십칠 퍼센트가 시간제 던전 이용권, 팔 퍼센트가 일반 고급 분별의 가오, 육 퍼센트가 메티스 소원 램프. 자, 다른 거 얘기 안 할게요. 상급 스킬이요? 용맹의 메달? 여러분들 용맹의 메달 어떻게 만드는데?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용맹의 메달, 뭐 기무 뭐 이런 거 다 참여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게임하면서 용맹의 메달 모아요? 뭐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들이 여러분들 그 유물주머니 사가지고 그 용맹의 메달 하려고 여러분들 그 사원 열쇠, 유니콘 사원 열쇠, 그리고 뭐 시공 열쇠 뭐 이런 거 주머니로 사가지고 요거 용맹의 메달 여러분들 만들지 않나요? 예, 네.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용맹의 메달로 여러분 상급 스킬 나오면 이거를 어, 확률로 줄 것 같아요? 확, 어, 확정으로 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확률이야. 용맹의 메달로 확률로 뽑, 뽑기 같아. 음. 결국 용맹의 메달 금방 쓸 거야. 그럼 용맹의 메달 금방 쓰니까 또 여러분들 뭘 할 거야? 유물주머니 사가지고 다시금 어, 뭐 유니콘 사원 열쇠, 시공 열쇠 뭐 이런 거 사가지고 또 하겠지? 결국은 캐시입니다. 그 돈 모아가지고요 상급 스킬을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음, 결국 캐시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용맹의 메달을 모아서 사느니, 어, 용맹의 메달을 모아서 사느니 차라리 여러분들이 직접 어, 뽑아져 있는 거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차라리 용맹의 메달로 뭐 바르가의 각반, 바르가의 벨트 뭐 이런 거를 좀 살 수 있는 걸 더 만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사냥할 수 있는 템들을 좀 만들어서 용맹의 메달로 살 수 있게 해주면 오히려 더 메리트가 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걸로 상급 스킬을 산다? 결국은 여러분들 캐시 유도예요. 어, 차라리 바르가의 벨트, 바르가의 각반 뭐 이런 것처럼 용맹의 메달로 살 수 있는 거, 어, 그런 거 사냥할 수, 사냥하는데 좀 필요한 템을 오히려 더 만들어서 거기다가 바르, 용맹의 메달을 살 수 있게 해주면 오히려 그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예. 제가 보기에 요것도 이 상급 스킬 구매 기회? 이거 진짜 누구를, 누구한테 이거 설문조사한 거야? 예. 예. 제가 엔씨분들을 까는 게 아니라서, 아니, 좀 의문이 가서 그러는 거야. 엔씨분을 까는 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라서. 예. 예. 그래서 저는 차라리 용맹의 메달로 진짜 필요한, 사냥에 필요한, 어, 장비를 어디서 살 수 없는, 어디서도 구입할 수 없는 그런 거를 하나, 뭐 바르가의 벨트나 바르가의 각반 좋잖아. 뭐 그런 거를 좀 해주든가. 뭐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해 봅니다. 음. 예. 자, 그리고 리뉴얼 희망지역. 요거는 좋아요, 여러분들. 예, 사막 필드를 뭐 리뉴얼 해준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사막 필드 리뉴얼 해준대요. 근데 여러분들, 사막 필드뿐이 아니라, 예, 대부분 사냥터 리뉴얼 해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새로운 사냥, 어, 사냥터 나오는 건 제가 바라던 거예요. 굉장히 제가 바라던 거예요. 예, 사냥터 좀, 좀 더 많이 나오고, 다양한 사냥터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이거는 진짜 찬성입니다. 요거는 진짜 바라던 바예요. 예. 뭐 사막 필드뿐 아니라, 글던, 요던, 뭐 기란감옥, 웬만한 사냥터 다 리뉴얼 해주고, 새로운 사냥터 좀, 좀 많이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는 찬성이야. 예, 일단은 사막 필드를 최우선적으로 리뉴얼 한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자, 오늘의 제일 핫한 거. 음, 음, 음. 예, 사신 서버가 나온다고 합니다. 랩제 서버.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 붉은 기사단 서버를, 서버에 있는 사람들이 레벨이 아직 낮잖아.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단은 이 사신 서버로 오게끔 해준다고 합니다. 어, 그 사람들이 이제 레벨 높은 사람들은 본 서버에 갈 사람 본 서버에 가고, 본 서버를 안 가는 분들은 그냥 자동적으로 사신 서버로 옮겨준다고 합니다. 거의 뭐 랩제가 구십 레벨 초반이니까 구십이 레벨 정도 되지 않을까요? 구십삼 레벨, 그러니까 구십이 점 구구구 퍼센트.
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구십이 렙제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아, 이거 추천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일단 붉은 기사단 서버분들이 유저들이 지금 렙이 자-, 낮으니까 일단 이 서버로 옮겨줄 것 같아요. 어, 대부분 일로 갈 거고요. 예, 그리고 기존에 있던 본 서버의 구십 레벨 초반대 유저들이 이제 이쪽으로 올 수 있게끔 서버 이전이 된다고 합니다. 음, 서버 이전 된대요. 음. 그래서 여기는 구십이 렙제 서버이 되는 거죠. 거의 보면 사신 서버가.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처음에 핫하겠죠. 사람들이 와, 렙제 서버네, 가자 막 갈 거예요. 그리고 붉은 기사단 서버 유저들도 있고요. 그럼 기존, 기존에 있던 구십 레벨 초반대 분들이 뭐 아이템이며 뭐며 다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놀 거예요. 초반에 굉장히 핫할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옛날에 오크 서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오크 서버, 이거 감옥 서버 됩니다. 좀 있으면. 예. 자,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다 읽어드릴게요. 사진 서버는, 사신 서버는 현재 붉은 기사단 서버 유저만 기존 본 서버의 구십 레벨 초반대 유저들만 진입할 수 있도록, 어, 서버로, 이, 진입할 수 있는 서버로 만든다고 합니다. 음. 일정 기간 추가 운영되고 이후에는 일반 서버로 동일하게 변경될 예정입니다. 자, 음. 일정 기간 추가 운영된다고 합니다. 그 기간은 감옥 서버예요. 그 이후에 일반 서버로 동일하게 변경된 예정입니다. 자, 일반 서버로 아마 어, 뭐, 뭐라 그럴까, 서버 이전이 되게끔 만들어 주겠죠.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아마 막 뽑기도 많이 할 거고요. 왜 핫하니까. 어, 장비가 기존 서버에 장비를 갖고 들어온다고 해도 어느 정도 시점, 시간이 지나면 그걸 소모가 돼요. 그럼 이 서버에서 이제 뽑기가 나올 거야. 그럼 여기저기 막 뽑을 거야. 돈 있는 분들이 핫하니까. 그럼 이게 뭐, 뭐가 되냐면 나중에는 아이템이 포화 상태가 돼요. 장비가 포화, 포화 상태가 돼요. 장비값 떨어집니다. 일정 기간 추가 운영되는 동안 서버 기간 열릴 때까지는 이 장비값 뚝뚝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감옥 서버가 원래 이래요. 예. 처음에 핫해가지고 엄청나게 사람들이 들어와서 싸움하고 전투해가지고 막 장비값이 막 올라가. 비싸. 그래서 막 뽑아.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점 되면 장비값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서 여기 들어와서 놓으시고요. 음. 예, 사신 서버가 만약에 나온다, 신규 서버가 <clears throat> 나오면은 여러분들 이, 이거 잘 생각하셔서 들어가서 놓으시고요. 어, 어차피 나중에는 레벨 어느 정도 만들어 나온다고 돌아온 뒤에 동일 서버가 어, 일반 서버랑 동일하게 된다고 하니까, 제가 보기엔 일반 서버로 동일하게 된다는 거는 지금 초반은 구십이 렙제 써지만 서버지만 결국은 렙제를 풀 거예요. 구십이 풀었으니까 아마 구십오까지 풀 거예요. 구십오까지 풀었으니까 뭐 구십칠까지 풀까요? 내가 보기에는 구십오까지 풀고요. 그 다음에 다 풀어버릴 거예요 아마. 예. 그리고 얼마 기간 있다가 일반 서버로 서버 이전이 되게 만들겠죠. 결국은 오크 서버, 피닉 서버 이거랑 동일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예, 감옥 서버로 있다가 여러분들이 구십칠, 구십팔 정도 어느 정도 찍을 때까지 엔씨분들은 여러분 그동안 감옥 서버가 되는 거예요. 구십이 렙제 아닙니다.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일반 서버로 동일하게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에 숨어있는 뜻은 구십오, 구십팔 만든다는 거예요. 구십팔 될 때까지 이 서버 있다가 나중에 감옥 서버로 있다가 나중에 일반 서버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예. 예, 여러분들 이거 오크 서버 예전에 그거를 답습하는 거야. 오크 서버 있을 때 어땠는지 알아요? 감옥 서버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음, 예. 이래가지고 구십팔, 구십구 이제 서버에서 나오면 아마 이거 풀어요. 서버 이전을. 그게 이제 사신 서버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핫할 거야. 왜냐면 구십이들만 모였으니까. 결국은 구십이만 모여놓고 랩제 풀 거야. 그럼 던지기 할 거고, 던지기 해가지고 구십오 만들어. 구십오 풀리면 이제 완전히 풀 거야. 그럼 이거 구십팔 되면 일반 서버로 이제 서버 이전 시킬 거야. 그때 되면요, 장비값 다 똥값 되고요. 여기 있던 사람들 감옥 서버로 해가지고 문제 좀 힘들어질 거예요. 감옥 서버 자체 여러분들 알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어, 즐기실 분들 재밌게 즐기시고요. 너무 돈 많이 쓰지 마시고요. 신규 서버 가셔가지고요. 예, 아시겠죠? 신규 서버가 만약에 나오면요, 저는 예를, 음, 조심히나마, 어, 음, 낮은 확률로 예상해 봅니다. 신규 클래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신규 서버가 나올 때는 항상 신규 클래스가 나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극악의 확률로, 아주 낮은 확률로 제가 예상해 보는 겁니다. 신규 클래스도 나올 수 있어요. 음. 사 분기 외입니다. 사신 서버 외 사 분기에 많은 혜택과 컨텐츠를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고 즐겨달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사신 서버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 어, 개발자 노트, 어, 설문조사, 예, 개발자의 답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